갑자기 팔을 들 때 어깨가 욱신거린다든지 조금만 움직여도 통증이 생긴다면 이 증상을 의심해 봐야 된다고 합니다. 바로 석회성 건염입니다. 이 질병은 갑작스럽게 시작되는 통증에서 시작이 됩니다. 힘줄에 물질이 쌓여서 염증을 유발하기 때문에 어깨를 들거나 움직이는 것도 갑자기 힘들어지기도 합니다. 석회성 건염은 예고도 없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빨리 치료를 하는 게 좋은데 어깨가 조금 아파온다고 하면 빨리 병원에 가보는 게 좋습니다. 특히나 이제 이 위험군은 나이 드신 분들, 그 다음에 어깨를 많이 사용하시는 분, 운동선수, 야구, 골프, 테니스, 그 다음에 집안에서도 집안일을 많이 하시는 주부들도 해당이 됩니다. 직장인 중에서도 컴퓨터로 작업을 하시는데 잘못된 자세로 키보드나 마우스를 오래 다루는 분들도 해당이 될 수가 있습니다. 특히나 당뇨라든지 갑상선 쪽에 문제가 있는 분들은 석회성 건염에 다른 분들에 비해서 좀 더 쉽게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. 어깨 쪽의 회전근개 힘줄 부위에 칼슘 성분이 쌓이는 병이기 때문에 초기에는 증상이 없을 수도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염증을 일으키기 때문에 서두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어깨가 조금 안 좋다라든지 하면 빨리 병원을 가보셔야 됩니다. 예방은 스트레칭을 꾸준히 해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. 뭐니 뭐니 해도 운동을 자주 하시고 몸이 안 좋거나 어깨가 아프실 때는 곧바로 병원으로 가시는 걸 권장드립니다. 오늘은 석회성 건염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. 건강하시고 사랑하세요. 시니어 뉴스였습니다.